자, 쫑이아빠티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제가 구독자 오백 명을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을 하나 드릴게요. 자, 어, 이게 지금 모델명이 카사니라는 회사에서 나온 것 같아요. 비티알씨 십이. 아직 안 뜯었는데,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자, 뜯으니까 설명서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쿠시나, 쿠시나? 자, 설명서를 보면 이렇게 각 부위별 명칭이 이렇게 나오죠. 이거 뭐 받아보시면 아시겠고, 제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기 등급은 지금 전기 등급은 사 등급이라고 나오죠. 사 등급. 보시면 알겠지만, 예, 여기 취사 버튼이 있어요. 취사. 취사가 끝나면 이제 자동으로 보온으로 되겠죠? 콘센트가 어디 있나? 아, 콘센트는 이렇게 따로 연결하나 봐요. 그러면 선이 들어있겠죠? 여기 밥주걱이 있네요. 박스 안에 밥주걱이 있고, 제가 안 뜯으려고 그랬는데 콘센트를 찾아야 돼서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걸 여니까 이렇게 전기 코드가 있어요. 이렇게. 그죠? 이 전기 코드를 여기 뒤에 이 컴퓨터 파워랑 비슷하죠? 여기다 꽂아주시, 꽂아서 콘센트 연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코드가 여기 있어요. 코드. 그리고 요거는 뭔지 아시죠? 쌀 뜨는 컵이에요. 쌀 뜨는 컵. 아우, 밥솥 봐요. 너무, 너무 귀엽죠? 대략 일, 이 인분은 충분히 하고도 남을 것 같아요. 뭐 많이 하면 삼 인분도 나올 것 같은데, 자, 그럼 내부를 볼까요? 내부를 보시면 일반 전기밥솥이랑 똑같죠? 누구한테 드릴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제 바람이 이건데 자취, 자취하시는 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 전기밥솥 큰 거 사시기 부담되니까 자취하시는 분들이 이걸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포장을 하겠습니다.